안녕하세요, air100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랑 또 crypto 시장 루나클래식 이야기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뭐 crypto 시장 다시 뭐 비트코인 일부 회복하죠. 근데 지금 이제 일부 회복을 하는 거지 바로 전까지만 해도 엄청나게 추가 하락에 추가 하락을 계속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네, 뭐 지금 시장 전체 다른 알트코인들은 그나마 좀 모르겠습니다. 초록색으로 좀 변하는 것 같긴 한데 비트코인은 그 골이 깊습니다. 상당히 어느 정도까지 다시 회복이 될 수 있을지 좀 시장 상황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디까지 회복을 할지도 아직 뭐 미지수입니다. 이런 상황이고, 루나클래식 같은 경우는 어제 뭐 그 주말에 있었던 그런 하락, 해킹, BTC 토크의 그 해킹 관련돼 가지고 이슈로 인해서 가격이 하락했던 것들을 이제 일부 좀 다시 회복을 하고 있는 모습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요 회복하는 게 비트코인보다 비트코인의 상승이랑 이 루나클래식의 상승이랑 이 시기를 보면은 비트코인이 오히려 더 늦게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죠. 진짜 지금 이 전체 crypto 시장의 분위기에 의해서, 비트코인에 의해서 지금 이 루나클래식이 상승하기 하고 있는 게 아니고 그 전부터 이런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다. 그러니까 더 추가 지금 이런 회복들이 더 발빠르게 일어날 수 있겠죠. 그 정도를 예상을 해봅니다. USTC도 역시 루나클래식과 같은 형태의 그런 차트를 보여주고 있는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요거는 네, 그리고 이제 루나클래식 검증인 뭐 지금 이게 처음 그 이슈가 이게 글씨가 나와가지고 이 이야기부터 먼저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고 넘어가면은, 루나클래식 검증인 관련돼 가지고 이 제안서가 있었죠. 제안서가 있었는데 결국에는 이 제안서는 통과되진 않았습니다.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대로 제안서가 통과되진 않았고 reject가 됐습니다. 물론 뭐 일부 검증인들이 또 일부 또 인플루언서들이 이렇게 루나클래식 체인 내에 검증인들이 100명에서 130명으로 늘리자는 그런 제안에 힘을 싣기도 했었는데 최종적으로는 100명으로 그대로 유지하는 것으로 결론이 났다라는 그런 내용 전달해드립니다. 루나클래식 이제 언론이나 뉴스에서 이제 이야기하고 있는 것들이 어느 정도 좀 정리가 돼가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지금 뭐 BTC 토크에서 공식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것은 뭐 이야기를 한 건 없어요. 그냥 공지 하나 올려놓은 거 그 정도 지금 이슈만 있었고 대단하게 뭐 제대로 된 공지는 아직 없는 상황이기는 합니다.
네, 지금 BTC 터크 요것도 이제 좀 후반부에 나온 뉴스이긴 한데, 네, 약 4천억 개의 루나클래식이 BTC 터크 지갑에 있었습니다. 해킹 당했죠. 그들이 이 지갑을 비웠습니다. BTC 터크는 이를 공격이라 불렀고, 또 다른 해석은 루나클래식이 실제로 테라폼랩스의 소유이며, 네, BTC 터크에 대한 것이라는, BTC 터크에서 대여한 것이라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뭐 이런 거 어제 제가 말씀드렸듯이 사람들이 엄청나게 썰을 많이 풀어내고 있다, 막 소설을 많이 쓰고 있다, 그런 내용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이야기들 때문에 지금 이렇게 보면은 막 이거는 메인 언론에서 이야기를 하는 이야기인데 상당히 뭐가 막 헷갈리죠. 지금 무슨 얘기를 하는 건지 모르겠을 정도로 이야기가 막 흐려집니다. 하지만 제가 이 서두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는 어느 정도 정리를 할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내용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 결과적으로 이 루나클래식이 인출되었을 때 BTC 터크는 루나클래식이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것을 대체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것을 만들 수 없었습니다. 막대한 비용이 발생했습니다. 그들이 쉬운 방법을 선택했고 모든 사람은 루나클래식을 TL의 계좌로 입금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본 것입니다. 이렇게 하는데 TL, 저는 TL이라고 해가지고 테라폼랩스인데 뭐 잘못 썼나 뭐 이렇게 생각했는데 터키의 그 돈 단위가 리라라는 돈 단위를 사용을 하는데 터키 리라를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 이게 피해 입은 사람들 현재 뭐 상황을 먼저 간단하게 지금 이렇게만 이야기를 <laughs> 맨 끝에 이슈를 제가 뉴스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니까 헷갈릴 수 있는데, 현재 이 테라터크, BTC 터크, 테라터크래요. BTC 터크 이 거래소에서 루나 클래식을 결국엔 상장 폐지를 했습니다. 상장 폐지를 했고, 그 피해를 입은 사람들에게는 터키 리라로 사람들에게 입금을 해줬고 다시 돌려준 거죠. 가장 이제 여기서 이야기는 가장 쉬운 방법을 선택을 한 겁니다. 라는 거는, 루나클래식 뭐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뭐 피해 복구 이런 거 잘 모르겠고, 뭐 그냥 사람들 그냥 돈으로 갚아주자 이렇게 한 거죠. 제일 간단하게 가장 쉬운 방법을 선택을 한 겁니다. 네, 뭐 어떤 신뢰도를 유지를 하거나 뭐 계속 이 체인의 어떤 성장성을 바라보고 계속 체인을 운영해가고 CEX 거래소를 꾸준하게 운영해나갈 그런 큰 욕심이 없어 보이는 듯한 그런 행보라고 볼 수가 있죠. 아무튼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네, 그로 인해서 지금 현재 이렇게 어느 정도 1차 또 뭐 정리가 됐다라고 이야기도 할 수 있는데, 사실 뭐 정리된 거는 없죠. 정확하게 공식적인 어떤 공지사항이 올라왔다 정도인 거지, 공식적인 입장이나 뭐 더 보안을 강화하겠다, 뭐 어떻게 운영을 어떤 식으로 하겠다 이런 내용들이 없다 보니까 네, 좀 반쪽짜리 어떤 의견들이 나와 있다. 이렇게만 내용을 보고 넘어갑니다. 그리고 루나클래식 다시 회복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고 있는 모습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루나클래식 관련된 DApp들, 또 협업할 그런 업체들 계속해서 사람들이 언급을 하고 있고, 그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반응을 하고 있는 모습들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언론이나 뭐 이런 데서 전체 이 커뮤니티 내부적으로도 지금 BTC 터크 관련돼 가지고 대부분의 이야기들이 다 이 이야기입니다. 좀 전에 제가 뭐 말씀드렸던 내용이 그냥 거의 전부이기 때문에 BTC 터크가 너무 안일하게 대처를 했다. 그리고 루나클래식을 상장 폐지하는 거는 너무 뭐 잘못된 행동이다. 사람들에게 한번 의견 한번 이야기하지 않고 자신들이 불리해지고 뭔가 처리하기 어려운 그런 상황에 다다랐을 때 이거를 그냥 너무 1차원적으로 업무를 처리하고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사람들이 비난을 하고 뭐 BTC 터크 불매운동을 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도 있고, 거기에 앞장서서 바이낸스 터키죠. 바이낸스 터키를 사람들이 홍보를 하고 앞으로는 바이낸스 터키에서 뭐 거래를 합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지금 음모론들이나 이런 것들이 그런 것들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뭐 해피키티 크립토도 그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어요. 뭐 해킹 의혹이 제기된 이후에 BTC 터크는 루나클래식을 CEX에서 상장 폐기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폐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네, 약 4,340억 달러가 유출되는 과정에서 제거가 되었습니다. 문제는 이러한 자금이 해킹의 일부라면 동결이 다시 해제될 수 있을까요? 이제 이 자금은 어떻게 보면 소각된 것일까요? 뭐 이런 것들. 그러니까 이야기를 더 확장시키는 거죠. 현재 이 해킹된 자금은 어쨌든 완벽하게까지는 아니어도 대부분의 그런 자금들이 트래킹이 됩니다. 그리고 바이낸스에서 그 자금을 일부 찾았다는 것으로 봤을 때 그 자금들이 트래킹이 되기 때문에 그 트래킹된 자금들을 최종적으로 사용할 수 없게 만들어 버리면은 그 자금 전체는 또 소각되는 것과 비슷한 효과를 가져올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로 인해 가지고 더 큰 루나클래식의 그런 이득이 생기지 않을까라고 해피캐티 크립토는 아주 좀 밝은 그런 전망을 하고 있는 모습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게 뭐 결정된 것도 아니고 사실도 아닙니다. 그냥 이렇지 않을까라고 이제 이야기를 해보는 거죠. 뭐 이런 거 좋은 시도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BTC 터크에서 이제 유저들에게 보냈던 그런 공지사항입니다. 공지사항. 터키어로 돼 있는데 이미지 스크린샷으로 이미지를 다 스크린 캡처를 해놓은 거기 때문에 따로 뭐 번역도 되지 않고 터키어를 읽을 수가 없어가지고 아무튼 뭐 사람들에게 공지하는 내용이었다라는 정도만, 그리고 뭐 루나클래식을 상장 폐지하게 됐다, 이 정도 내용만 그냥 짚고 넘어갑니다. 네, 대부분 이 공지 글을 가지고 이제 다들 이야기를 열심히 하고 있죠. 아까 이야기하는 그런 뭐 BTC 터크에 대한 안일한 태도들, 상장 폐지한 것에 대한 어떤 반발감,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많이 묻어나는 그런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요 뒤에 지금 이 언론에서 이야기하는 것들, 이 커뮤니티 글들 보고 볼 텐데, 언론에서 뭐 주말 동안에 있었던 일들, 이제 정리된 글들을 상당히 많은 그런 뉴스 매체를 통해서 사람들에게 알리고 이야기하고 있는 모습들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런 상황이라고 전체 뭐 분위기나 이런 것들이 침체되는 것이 아니고 L2 또 이런 DApp들 이런 데서 계속 루나클래식 관련된 그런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고 끊임없이 개발자들이 움직이고 있다. 그런 내용도 같이 전달을 해드립니다. 네, BTC 토크 관련된 이야기가 거의 뭐 주도적입니다. 대부분의 이야기들이 그런 이야기들이고, 루나클래식의 그로 인한 루나클래식의 앞으로의 가격 전망이나 앞으로 있을 그런 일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예상하는 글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까 뭐 해피캐티 크립토가 이야기했던 그런 공격적인 이야기들부터 좀 희망을 많이 담은 그런 글들까지 많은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뭐 BTC 터크가 뭐 아까 얘기했던 뭐 테라폼 랩스의 것이다, 루나 파운데이션 가드의 돈을 뭐 그대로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다, 뭐 이런 것들 음모론 같은 이야기들이 엄청나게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 그런 이야기들은 일단 배제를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근거가 부족하고 그냥 그냥 정말 재밌기 위해서 재미로 그냥 쓰는 글 같은 그런 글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이 그런 내용들인데 그런 것들은 다 이제 좀 스킵을 하는 거로 하겠습니다. 아까 초반에 제가 그런 이야기 조금만 읽어드렸는데도 전체 내용이 얼마나 흐트러지고 이야기가 복잡해지는지 확인할 수가 있었죠. 아무튼 그렇기 때문에 내용에 지금 현재 지금 주어진 내용들에 충실해서 이야기를 같이 한번 풀어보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들이 지금 나오고 있었고, 지금 언론에서 지금 요거는 이제 BTC 터크가 해킹 당했고 루나클래식을 더 이상 취급하지 않으니까 바이낸스 터키에서 사람들이 더 거래를 하고 할 수 있다. 루나클래식을 여전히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것들을 홍보하는 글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최근 테라클래식 이 뉴스 간단하게 한번 보고, 뉴스도 네, 뭐 하이라이트만 간단하게 보고 오늘 내용 마치는 걸로 할게요. 최근 테라클래식 메가번 루나클래식 가격에 미치는 영향. 테라클래식은 대규모 투자자들의 대규모 매도에 따라서 60억 개 이상의 루나클래식 토큰이 소각되었습니다. 이러한 활동은 테라폼랩스의 크리스 아마니 CEO가 테라폼랩스와 루나 파운데이션 가드 지갑에서 루나클래식과 USTC의 소각이 임박했음을 확인한 이후에 발생했습니다. 네. 그리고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현재 지금 해킹 관련된 이슈를 조금 다른 시선으로 돌리고 있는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죠. 지금 아까 지금 이야기했듯이 테라폼랩스에서 지금 몇 달 안에 루나클래식을 소각을 할 거다라는 발표가 있었는데, 그 발표가 있고 나서 바로 이 해킹 사건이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 해킹 사건, 이 소각, 이 많은 양이 소각된 것이 그러면 이 크리스 아마니 테라폼랩스에서 진행한 소각 때문에 그런 게 아니냐라고 얘기를 하고 사람들이 생각을 하기도 했었는데 그게 아니었죠. 그거는 아직 진행되지 않았던 거고 해킹 건으로 인해서 많은 양이 소각이 됐었고, 차후에 또 그러니까 바이낸스 소각 이후가 되겠죠. 그 이후에 테라폼랩스에서 소각을 추가적으로 더 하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러한 내용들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뭐 가격이 추가적으로 더 상승을 하게 될 것이다. 그 정도 내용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이제 루나클래식 이 해킹 사건 이후로 다시 반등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놓고 사람들이 또 뉴스를 전달을 해주고 있죠. BTC 터크 상장 폐지 이후에 루나클래식 가격 9% 급등. 그 이유는 이런 또 제목인데, 테라루나 클래식 가격은 해킹으로 인해서 BTC 터크가 상장 폐지된 이후에 9% 급등했으며 바이낸스는 도난당한 자금 530만 달러를 동결했습니다. 네, 아까 말씀드렸던 그 해킹된 자금의 일부를 이 바이낸스는 동결을 시켰죠. 하이라이트. BTC 토큰은 4,340억 개의 토큰이 해킹당한 후에 루나클래식을 상장 폐지했습니다. 바이낸스는 도난당한 자금 530만 달러를 동결하여 루나클래식의 보안을 지원했습니다. 상장 폐지 이후에 루나클래식 가격은 9% 상승했으며 거래량은 600% 급증했습니다. 네, 이렇게 내용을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뭐 요거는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던 그런 이야기들이 그대로 다 있는 내용들이라서 그래도 한번 볼까요? 이 좀 자세한 내용들을, 좀 디테일한 내용들이 있어가지고 BTC 터크 해킹 의혹으로 루나클래식을 BTC 터크가 이제 상장 폐지를 했죠. 터키 암호화폐 거래소인 BTC 터크는 대규모 보안 침해로 루나클래식을 상장 폐지했습니다. 뭐 자기들이 해킹 당해놓고 이렇게 상장 폐지하는 경우도 참 흔치 않죠. 좀 무책임한 경우라고 할 수가 있고, 이번 해킹으로 인해서 거래소에 10개의 하드 월렛이 영향을 받았으며 4,340억 개의 루나클래식 토큰이 제거되었습니다. 해킹의 구체적인 내용은 아직 알려지지 않았지만 BTC 터크는 사용자들에게 콜드 월렛에 보관된 대부분의 자산은 영향은 받지 않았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네, 뭐 콜드 월렛까지 뭐 영향을 받지는 않았겠죠. 당연히 해킹이 되더라도. 네, 어쨌든 뭐 그런 이야기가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BTC 토큰은 사용자 자산이 안전하여 재정적으로 건전하기 때문에 이번 사건에 영향을 받지 않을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또한 이 거래소는 이번 사고로 인해서 모든 암호화폐 거래를 중단했습니다. 루나클래식 토큰 외에도 19억 6천만 개의 아발란체 토큰도 해킹으로 인해 손실되었습니다. 도난당한 루나클래식 토큰의 운명은 아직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과거에는 이러한 사건이 발생하면 자산이 장기간 동안 동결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예를 들어서 테라포트 해킹으로 도난당한 자금은 아직 회수되지 않았거나 <laughs> 블랙리스트에 올라와 있어 소각되어 쓸모없어졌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데 요거는 좀 이렇게 비교하는 게 좀, 요거는 CEX 거래소고 요건 DEX 거래소니까 요건 좀 차이가 있겠지만 아무튼 루나클래식 해킹 사건이 또 테라포트에서 이 사건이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뭐 요걸 비교를 하는 걸로 생각을 하고, 또 계속 보자면은 이 경우 도난당한 루나클래식 토큰이 무기한 동결되면은 시장에서 사라진 것으로 간주되어 공급 감소를 통해서 루나클래식 생태계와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테라클래식 커뮤니티는 토큰 공급량을 줄이기 위해서 테라폼랩스와 관련된 비활성 지갑의 토큰을 소각하는 방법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이낸스의 역할과 테라클래식 커뮤니티 활동. 바이낸스는 또 이 해킹당한 자금을 530만 달러 이상의 도난 자금을 동결을 시켰고, 동시에 테라클래식 커뮤니티는 루나클래식과 USTC 토큰 유통량을 줄이기 위해서 여전히 꾸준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65억 개 이상의 루나클래식 토큰이 소각되어 66억 개죠. 공급량의 토큰량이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리고 좀 전에 봤던 그 뉴스처럼 테라폼랩스의 크리스 아마니가 밝힌 바와 같이 이 소각 계획에서는 테라폼랩스 및 루나 파운데이션 가드 지갑에 토큰 소각이 포함되며 이로 인해서 USTC 및 루나클래식 가격에 대한 낙관적인 기대가 높아졌습니다. 지금 이렇게 1차 소각이 이루어지고 또 가격이 많이 오르고 했는데 이것 이후에 있을 바이낸스의 소각 그리고 테라폼랩스의 소각, 더 큰 소각들이 계속 이어질 것이다. 그로 인해서 가격이 꾸준히 올라갈 것으로 보여진다. 그런 내용들을 전달을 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현재 루나클래식 소식들, 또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릴 소식들은 다 전달해드렸는데 루나클래식 어쨌든 아주 긴박하게 모든 일들이 돌아가고 있고 새로운 이슈들이 계속해서 발생을 하고 있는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또 현재 시장 상황에 맞춰서 또 현재 분위기에 맞춰서 또 루나클래식 어떤 변화를 가져오고 있는지, 또 어떻게 또 성장하고 어떤 또 이슈들이 만들어지는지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ir100이었습니다.